네, 안녕하세요. 인생은 협상이다. 미녀 개그우먼 장인입니다. 오늘도 황세웅 교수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긍정성 좋아 이거 아주.
네, 굉장히 지금 패셔니스타처럼 하고 오셨어요.
예. 예.
오늘 좀 멋있어 보여요.
제가요? 제가요?
네이비 셔츠에 버건디 넥타이에, 네, 그 땡땡이라고 해야 되나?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뭔지도 모르고 맸어. 예. 예.
무늬가 굉장히 좀 오늘 어디 가시는 것 같아요. 시상식.
아니, 겨울이라 이제 눈 올 것 같아서, 예, 눈 오는 컨셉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셔츠가 이렇게 좀 번쩍번쩍하기 쉽지 않거든요. <laughs> 광을 바른 것처럼, 왁스를 바른 것처럼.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비싼 건 아닌데.
네, 비싸 보이네요.
예. 행사에서 싸게 샀는데. 예.
네. 아니, 그나저나 오늘 조금 복잡하고 어려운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저한테 겁을 주셨어요.
예.
제가 워낙 어려운 얘기 싫어하니까.
예.
네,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지금.
저도 걱정이 많이 되는데 너무 이제 복잡하지 않게 최대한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죠.
네. 네, 알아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은 어떤 얘기인가요?
예, 예. 오늘은 그 사건 하나를 파헤쳐 볼 건데 뮌헨 인질 사건.
네. 네, 뮌헨.
예.
네.
이게 아주 그 중요한 사건이거든요.
네네.
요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1972년 9월 초에 그 독일 뮌헨에서 올림픽이 개최가 됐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이 올림픽이 여러 가지로 이제 뜻깊었던 것이 독일이 그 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전범 국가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 한 20년 이렇게 지나면서 전쟁의 상처도 많이 이제 치유가 되고, 그리고 특히나 이 그 올림픽 때 이스라엘 선수들이 여기 참가를 하게 됐어요.
네.
근데 히틀러 아시죠?
네, 알죠.
히틀러가 독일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그 유대인을 거의 600만 명을 죽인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근데 그런 나라에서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초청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네. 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네.
올림픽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뜻깊은 거죠.
네.
스포츠를 통해서 이제 화해장, 예, 뭐 그런 거라서 굉장히 신경을 이제 많이 썼었습니다.
그쵸. 네. 네.
전 세계 이목도 집중이 됐었고요.
네, 그쵸.
그런데 그 선수들이 묵는 선수촌 아파트가 있어요.
네.
선수촌. 우리도 저 송파에 가면 있잖아요.
네, 있죠.
그 올림픽 선수들이 쓰던 곳을 이제 아파트로 분양한 건데, 그 선수촌에 이스라엘 선수들이 머물고 있었는데 검은 구월단이라는 그 테러 단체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도 있지 않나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아직도 있죠. 블랙 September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그 팔레스타인 무장 단체인데 이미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이 요르단 수상을 암살한 적도 있고요.
네. 음.
이스라엘로 가는 항공기를 납치한 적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악명 높은 그런 테러 단체였습니다.
음. 야, 근데 이 사람들이 72년도부터 활동을 계속 해온 거네요.
아, 오래전부터 했죠.
지금까지도.
예,
엄청 오래됐네요. 전 최근에 들어가지고.
오래됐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그 9월 5일 새벽 4시에 이 괴한들이 난입을 해서 선수들을 인질로 잡았는데 이스라엘 선수들을 선수촌에 침입을 해가지고 그때 뭐 역도 선수하고 레슬링 코치 그리고 또 한 명의 사람은 현장에서 바로 사살을 해서 시체를 밖으로 내던졌어요.
네. 네. 그 이스라엘 선수들을요? 네. 네. <gasps> 네. 어머.
나머지 9명만 이제 인질을 잡고 인질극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이때 이제 당시 그 관할 경찰서장이든 슈라이버 서장이 현장에 출동해서 전체적인 지휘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근데 테러범들이 이제 새벽 6시가 되자 요구사항이 담긴 종이를 내보냈는데 거기에 자기들이 이제 검은 구월단이라고 밝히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 수감된 사람들 234명을 이스라엘 교도소에서 석방해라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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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교도소에 그 사람들이 잡혀 있어서 그거를 석방시키는 목적으로 여기서 지금 인질 사건을 벌인 거네요.
인질극을 벌인 거죠.
네.
예, 그래서 3시간의 여유를 줄 테니까 그때까지 석방해라.
네.
안 그러면 인질들을 사살하겠다.
어. <gasps> 네.
뭐 이런 내용인데 지금 여기는 독일인데 이스라엘에 있는 뭐 뜬금없진 않죠.
네, 뜬금없이.
그 정도는 예상할 수는 있지만 내 권한이 없잖아요.
네, 그래도 그렇죠.
그래서 슈라이버 서장이 이스라엘 총리 메이어 총리하고 직접 통화를 하는데 이런 요구사항을 얘기했다.
네. 네, 네. 네.
나중에 가서 이스라엘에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은 테러에 굴복하지 않는다. 테러리스트하고 협상은 없다.
어머.
이렇게 이제 통보를 해옵니다.
네.
원래 <laughs> 저희가 뭐 지금 위기협상을 얘기하고는 있지만 선진국 같은 데서 대부분 테러리스트와 협상은 없다 이렇게 천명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다 인질 죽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협상을 없다는 거기에 의미는 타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타협하지 않지
들어주다 보면 끝도 없는 거죠?
뭐 이 대화를 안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협상을 하긴 하되 타협하지 않는, 굴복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아. 음.
왜냐하면 그걸 들어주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또 테러를 벌이고 또 테러를 벌이고 할 거기 때문에 테러에 관해서는 협상이 없다라는 게 이제 원칙이거든요.
계속 일으킬 거죠. 네. 그쵸, 그쵸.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슈라이버 서장이 굉장히 이제 막막한 거죠.
네.
저쪽에서 그걸 안 들어준다고 하니까.
네.
근데 그 자기들이 설정한 그 시한이 어떻게 좀 어물쩍 넘어갔습니다. 3시간 후가.
네.
그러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협상을 시도하는데 더 이상 슈라이버 서장이 뭐 카드가 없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강제 진압을 해야 되겠다.
네.
해서 일단의 그 경찰관 무리들을 옥상으로 올려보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진입을 해서 테러범들을 사살을 해라. 근데 이 사람들이 그 옥상에 올라갔다가 갑자기 슈라이버 서장이 야, 그만 다시 내려와 하고 철수 명령을 내립니다.
네. 왜요, 갑자기?
무슨 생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가 사실은 좋은 기회였는데 철수를 하게 되고요.
어. 근데 그러면은 막 창문을 열고 들어가서 총을 쏘고 그러면 인질이 또 맞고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뭐 하여튼 진압작전이라는 건 그런 위험성이 항상 있는 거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시간이 계속 흘러가다 한 오후 5시쯤 됐을 때 인질들이 자기들이 이제 그 인질들을 데리고 인질범이 카이로로 가야 되겠다. 이집트 카이로로. 그러니까 비행기를 대줘라.
아.
자, 그래서 논의를 하다가 슈라이버 서장이 이 요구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버스 한 대를 갖다 대서 테러범들하고 인질들이 타고 근처에 있는 군인 그 공항으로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어.
자, 거기에는 미리 저격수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요. 거기서 이제 진압을 하기 위한 작전을 여러 가지를 짰어요.
어. 네.
그러니까 항공기를 세워놓고 거기에 그 항공 승무원인 것처럼 복장을 입었지만 사실은 경찰관들, 아니 남자 승무원도 있으니까 남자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그 경찰관들도 이렇게 위장을 해서 배치를 해놓고 저격수도 심어놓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진압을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 딱 갔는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잘 되지가 않았어요.
네. 아, 여자 경찰들. 아, 남자 승무원. 네. 야. 네. 음.
거기서 항공기를 타러 가려고 이렇게 봤는데 낌새가 이상한 거예요.
음.
그 느낌이 있죠.
느낌이 있죠.
예.
연기를 잘 못하거든요, 일반 사람들이.
그래서 우리가 속은 거다라고 생각하고 테러범이 총을 쏘기 시작하니까 여기서도 막 저격수들도 총을 쏘고 수류탄 터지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인질범 9명이 다 사망을 합니다.
어머. <gasps> 와. <gasps>
그리고 테러범도 3명 빼고 다 죽고요.
어머.
총 8명이었는데 근데 그래서 다 죽으면서 비극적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gasps> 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이 위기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가 뮌헨 올림픽 테러 사건입니다.
야, 그럼, 야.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될지가 참 궁금하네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사건의 문제점 같은 걸 좀 이렇게 짚어보면 첫 번째 그 위기대응위원회가 구성이 됐는데 거기 구성 요원들이 정치인 2명에 경찰관 1명이었어요.
네네. 네. 네.
근데 정치인도 거기 뭐 주 내무장관, 그다음에 서독 내무장관, 그래서 이런 위기 상황에 전문성이 없는 경험이 없는 사람이 2명이나 있고 또 슈라이버 서장이라는 사람은 위기 상황 대응은 해봤지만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네. 음. 음. 네. 네.
최근에 한 1년 전에 있었던 은행 인질강도 사건에서 슈라이버 서장이 오판을 하는 바람에 그 인질이 그 한 명이 죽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소송을 제기를 당해요. 그래서 이제 소송을 당하다 보니까 많이 위축됐겠죠, 사람이.
어. 그쵸.
그래서 아까 그 왜 경찰관들 옥상에 올라갔다가 다시 철수한 그게 이 사람이 이미 많이 나약해져 있었거든요.
아. 진압시키려다가 네네네.
또 진입하다 잘못되면 또 내가 책임지는 거 아니야?
또 누가 죽게 되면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
이런 사람이 여기 가 있으니까 적절한 시기에 결단을 내려야 될 때 못 내리게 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슈라이버 서장이 그때 취재진하고 구경꾼 현장에 엄청나게 모였는데 이런 사람들을 제대로 통제를 못해서 언론에서 막 이렇게 사진 찍고 하는 것들이 그 안에 테러범들한테 다 보도가 돼요.
네. 아.
그래서 밖에서 뭐 하고 돌아다니는지 알고 있는 거예요, 테러범들이.
어. <laughs>
그래서 원래 협상에서 이기려면 내가 정보 우위에 서야 됩니다.
아, 그쵸, 그쵸.
정보를 더 많이 갖고 있어야 되는데 테러범도 뭐 지금 밖에서 경찰이 뭐 하는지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실시간으로 뭐 다 볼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아까 느꼈던 게 그 이제 막 그 건물 위까지 가서 침입하려다가 갑자기 철수시켰는데 제 생각에 그것도 알았을 것 같아요, 안에.
그래서 음, 음, 음.
이렇게 소리도 들리잖아요. 막 다다다다다 경찰들 막 가고.
소리 들리고 또 언론에서 보도하는 영상을 보고 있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아주 중구난방식으로 작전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쵸. 바보도 아니고. 음. 네.
그리고 또 뭐 공격하라고 올려보낸 특공대, 아까 다시 돌아온 그 사람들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추리닝 막 입고 있고 특공대 복장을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또 어떤 문제가. 네네. 네. 네. 네.
일반인 경찰관이었던 거예요.
<gasps> 아, 이런 거 해본 적 없는.
특공대가 아니고 해본 적이 없는 어설픈.
야, 근데 어떻게 독일 그 올림픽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큰 데인데 제일 책임감 있고 실력 있는 사람들을 보내야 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어설프게 했을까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이 제대로 안 돼 있었습니다.
어,
사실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GSG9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네. 태어나서 처음 들어요. <laughs> 네.
<laughs> 처음 들어요?
태어나서.
자, 이 남자들은 좀 알 수 있는데 GSG9이라 특공대 이름입니다.
네, GSG9. 총 이름 같은데 꼭. 아, 특공대.
독일 특공대 이름 GSG9이라는 경찰 특공대가 나중에 창설이 돼요.
네.
야, 이 특공대가 없으니까 이런 상황이 딱 생겼을 때 침투시킬 경찰관이 없구나.
어, 음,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특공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독일이라는 데가 사실은 그 2차 세계대전 때 보면 독일의 저격수들이 굉장히 유명했어요.
네. 네.
그 정확한 저격으로 굉장히 유명해서 저격을 잘하는 나라인데 왜 경찰에서 이게 없었을까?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군에는 그런 저격수들이 있지만 경찰에서 저격수를 양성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금방 자기들이 데려다 쓰지를 못한 거죠.
음. 네, 그쵸.
자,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네.
그 항공기에 왜 무장 경찰관들을 위장시켜서
네, 스튜어디스로.
스튜어드하고 스튜어디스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 사람들이 야, 그 테러범들을 갖다가 항공기에 올라오면 자기들이 저격하는 게 옳으냐.
네네. 네.
만약에 그렇게 막 총 쏘고 수류탄 터트리다가 항공기에는 기름이 많이 실려 있잖아요.
<gasps> 그러네요.
그러니까 항공유 폭발되면 다 죽는 거 아니냐.
네.
이거 우리 자살 미션이다 이게.
그러네요.
그래서 갑론을박하다가 자기들끼리 투표를 합니다.
네.
투표를 해서 하지 말자는 사람이 많이 나와요.
그렇겠죠. 자기네가 죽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체적으로 안 하기로 합니다.
어, 그럼 그 옷은 왜 입었을까요? <laughs>
그리고 근데 이게 웃긴 게 어떤 큰 틀에서 작전을 하기로 해서 전투요원들이 배치가 되면 그걸 할지 말지는 자기들이 이제 결정하면 안 돼요.
네, 진짜. 네. 네.
그건 이미 위에서 다 결정한 거고 죽든 살든 원래 계획된 대로 해야 되는 거지.
그렇죠. 네. 그렇죠. 모든 사건이 지금 하나가 돼서 딱 구성되어 있는데.
지금 그럼 위에서는 그렇게 할 걸로 예상 알고 있는데 항공기 내에서 전혀 작전이 안 이루어지면 큰 부분이 무너지게 되면 전체 작전이 위험에 빠지잖아요.
네. 당연하죠. 네네.
근데 그 전투요원들이 자기들끼리 그렇게 결정해서 하지 않기로 한 거는 이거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음. 근데 사람이니까 두려웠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 같이 죽는다는 생각에.
그렇겠지만 그러니까 군인 경찰은 임무가 주어지게 되면 언제라도 죽을 수 있는 각오가 돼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도 일반 경찰관이었던 것 같아요.
네. 어, 그죠. 황 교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해야죠, 무조건.
어, 남자네요.
아니, 특공대는요 최후의 보루예요.
네. 어,
그래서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항상 해야 되고요. 유서를 왼쪽 가슴에 가지고 살아야 돼.
음, <gasps> 요즘 시대에도 그런 게 있나요?
그래서 제가도 가서 경찰관들한테 질문해보면 일반 경찰관들은 그런 생각이 조금 약할 수도 있는데 특공대는 예를 들어 나라를 위해서 뭐 일본 대사관에 자폭 테러 할 수 있냐?
네. 네. 네.
바로 한다 그래. 특공대는 가라고 하면 가는 거예요.
와, 멋있다.
그래서 특공대죠. 응.
교수님은 특공대 아니시잖아요.
저는 특공대를 관리하는 대테러 센터의 운영반장을 했기 때문에 특공대 마인드죠.
교수님이라도 그렇게 하셨을 거라고.
우리도 오래 살 생각은 없어.
그렇군요.
때가 되면 가야 돼.
상남자네요.
때가 되면 가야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오래 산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네.
그거는 이제 특별한 일 없이 그랬을 때고 나라가 불러서 임무를 수행할 때가 되면 군인 경찰은 그 임무를 수행하고 가는 게 가장 영광스러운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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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달라 보이네요.
아, 이건 당연한 거 아니야?
항상 가벼운 이미지가 약간 있었는데 <laughs>
재밌으라고. 방송 재미없으면 안 듣는다 그래서 재밌으라 그런 거지. 예.
화를 내셨어요, 지금.
<laughs> 예.
네.
자, 그런데 그렇게 됐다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이 됐고, 헬기 조종사들이 이제 그 테러범들 태우고 와서 저격수가 이제 타워에 배치가 돼 있었거든요.
그렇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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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거기서 저격하기 좋게 헬기를 측면으로 딱 갖다 대기로 했어요.
네.
그래야지 잘 보이니까.
그렇죠.
근데 정면으로 된 거야.
아, 왜, 아, 왜 그래요, 거기 다.
그러니까 뭐 하나부터 열까지 손발이 맞는 게 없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또 슈라이버 서장 자체가 별로 유능한 지휘관이 못 된다는 것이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드러나는 건데, 그러니까 제대로 관제탑에서 저격을 못한 거예요.
네네. 진짜 어설픔이, 어머,
또 탐조등도 한 3개밖에 없어서 제대로 보이지가 않았어.
네.
밤이니까.
야,
그래서 뭐 경찰 또 저 저격수들이 야간 투시경이나 방탄조끼 뭐 이런 것도 제대로 입지도 않았고, 그래서
네. 72년도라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저격수라고 배치된 사람들도 제대로 된 그 스나이퍼들이 아니었던 일반 경찰관들인 거예요.
네네.
저격 능력도 떨어지고.
뭐, 인질이 맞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총 쏘기 시작하니까 서로 중구난방 쏘고 막 하면서 거기 그 인질범들이 안에 있던 인질들 다 쏴 죽이고, 거기 그래서 다 죽고 끝이 납니다.
<gasps> 아, 와.
테러범 8명 중에 5명 사살되고 나머지 3명 이제 인질 그 포로를 잡았는데, 결국에는 비극적으로 다 끝난 거죠.
네네. 네. 이게 뭐 독일 그 올림픽 때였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미 취재가 많이 왔었을 상태인데 독일 이미지도 안 좋아졌을 거고 누가 뭐 여기 무서워서 여행 가겠어요? 아, 그렇잖아, 이 당시에는.
그 당시엔 그랬겠죠.
네네.
그리고 올림픽 이렇게 개최해놨는데 이런 일이 발생해서 제대로 이제 진행이 못 됐겠죠.
그러니까요. 음. 그쵸. 선수들은 또 몇 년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거를 이제 하는 자리고 또 올림픽 하면 돈도 엄청 나라에서 많이 들잖아요.
다 망쳤겠죠. 예.
그거 뭐 다 그냥 끝났네요, 모든 게.
그렇죠. 독일도 굉장히 기대를 건 올림픽이었는데 이 사건을 제대로 대응을 못하면서 전 세계적인 이제 망신, 예, 국격 실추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그쵸.
그 잔치는 벌여놓고 이걸 대응을 잘 못해가지고 완전 예.
아, 어. 슈나이퍼 그분이 좀 문제네요.
<laughs> 슈라이버예요, 슈라이버.
슈나이번지. 그러니까,
슈라이버 서장이 문제인데, 근데 슈라이버 서장이 아니면 독일 경찰에서 이런 위기 상황을 잘 대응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느냐?
네, 네, 네네.
그거는 또 그렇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때 황 교수님이 여기 가 계셨어야 되는데.
저 요즘에 태어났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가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고요.
저는 뭐 저 태어나기 한 20년 전이니까.
저희가 세월호 사태 작년에 일어나고 나서 전 세계 외신들이 깜짝 놀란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이게 후진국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한국 정도 되는 나라에서 이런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응을 잘 못한다.
네, 음, 네, 정말 충격적이었죠.
그래서 망신을 당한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이게 보면 어떤 그 나라의 역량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면에서 드러날 수도 있지만 이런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얼마나 잘 대응하느냐, 거기에 따라 국격이 많이 달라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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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제가 나중에 이제 우리 그 필리핀에서 있었던 인질 사건을 또 하나 말씀드릴 건데 거기도 정말 엉망으로 대응을 해요.
네, 네.
전 세계가 그걸 보면서 정말 이렇게 알로 보는 거죠.
음,
나쁜 말로 얘기해서.
음, 네, 그쵸.
그래서 국가가 어느 정도 역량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위기가 터져보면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음, 맞아요.
예, 어느 조직도 마찬가지고 사람도 마찬가지고 평소에는 모르는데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래서 고스톱 쳐봐야 되고 술 마셔봐야 되고, 예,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행동하냐 봐야 알 수 있듯이 나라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네, 그쵸. 화나는 거, 분노하는 거 봐야 되고. 맞아요. 그 뭐 이렇게 좋은 거를 나라에서 다른 나라 일들을 보도할 일은 잘 없으니까 이런 일이 터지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나쁜 일이 생기면 또 서로 좋아라고 물고 뜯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뭐 대통령 얘기도 전 세계에 지금 뭐 나가고 있더라고요.
예. 얼마나 물고 뜯기 좋아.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그렇죠. 씁쓸하네요. 음.
뭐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청와대에서는 엉망으로 했지만 국민들이 너무 평화 시위 200만 명 모였는데 체포된 사람 하나도 없고 정경대 버스에 꽃 붙여놓고 있고, 그러니까 분노를 너무 아름다운 방식으로 표출하는 걸 보고 그 한국에 와서 10년 산 독일 기자가 깜짝 놀라서 기사를 썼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예. 그, 그니까요. 네. 네네. 네, 깜딱. <laughs> 네. 네, 맞아요.
이 서양이나 뭐 이런 데 보면 한 10명만 모여도 막 방화에 뭐 난리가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우리는 200만 명이 모였는데 아무런 부상자 없이 쓰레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치우고 가는 거 보고 이런 나라는 전 세계에 없다는 거죠.
네. 네. 이거 뭐 지방에서도 다 올라와서 아기까지 데리고 와서 차도 못 구하고.
그리고 미국 사람은 구경하러 왔어요. 촛불 시위를 이렇게 2002 월드컵 때 보고 깜짝 놀라서 또 왔다는 거 아니야, 한국에.
어, 네. 네. <laughs> 그니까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좀 살려주고 있죠, 국격을. 청와대에서 떨어뜨린 걸.
그러네요. 음. 이렇게 좀 또 어려운 일이 자꾸 일어나가지고 마음이 안 좋습니다, 요즘.
글쎄 뭐 위기긴 한데 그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그 나라의 역량이라든가 이런 걸 보여주는 건데 지금 하는 거 보고서는 우리 정치권은 굉장히 조금 수준 이하지만 국민들은 굉장히 수준이 높은 걸로 보여집니다.
네네. 음, 네. 그쵸. 네. <laughs> 그니까요.
예.
근데 그나저나 이제 오늘 뮌헨 인질 사건 굉장히 어렵다고 저한테 겁을 많이 주셨는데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일부러 쉽게 하신 거죠?
안 어렵죠.
제 수준에 맞춰서.
윤희 씨 수준이만 게 아니고, 예, 누구라도 이해할 수 있게 좀 설명하려고 복잡한 얘기 안 하고,
네. 어, 그 처음에 저희가 간호금을 한번 했었잖아요.
예.
이제 그 장용 선배님하고 이렇게 다 같이 파일럿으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그때 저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간호금? 예. 간호금, 예, 예. 어떤 점에서?
뭐 이렇게 황희정승부터 해서 각종 조선시대 역사와 막 이것저것 막 와, 그날 정말 멘붕이어가지고 그날 술을 많이 마셨어요.
멘붕 오셨고. <laughs> 예. 아, 그래요?
힘들어서. 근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상당히 양호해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도 생각을 많이 했고, 어떻게 하면 좀 영어 좀 빼고 한국말로 어려운 말 빼고 쉽게 할까를 많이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laughs> 네, 어려운 말 빼고. 그러니까요.
근데 그 황희정승 아니고 박재상 재상인데, 예, 박재상님, <laughs> 예, 예, 박재상님 얘기는 나중에 한번 하긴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대충 뭐 정승이면 다 황희정승으로 알고 있어서 <laughs> 전 그래요. <laughs> 그 사석에서 하죠.
예.
<laughs> 네.
아니야, 이거 방송에서 해야 돼.
아니, 굳이 꼭 또 여기서 어려운 얘기를 초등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저는 뭐 30이 넘었는데도 굉장히 멘붕이었고 그때 옆에 계신 장용 선배님도 사색이 됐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아니, 쉽게 할게, 쉽게. 아니, 예. 안 오잖아요, 요새.
안 와요.
안 오죠. 예.
야, 네가 그냥 해라 이러더니 원래 초기 멤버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두 분이 하시기로 했다가 이제 결국 네, 그러다가 저도 이제 중간에 아, 나 어려워서 못하겠다.
예. 떠넘기고 갔어, 결국에.
<laughs> 근데 이렇게 가고 있네요. 네.
아니, 근데 이제 이렇게 쉽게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좋아요. 지금 굉장히 오늘 긴장 많이 했어요.
예. 그래요?
어렵다고 미리 겁을 좀 주셔가지고 아, 좀 편안하네요.
예. 예. 아, 그래요? 잘 됐네요.
저희가 2회, 3회 방송 그때 좀 전 어려웠거든요. 지금 이제 방송 나가 있지만 아우, 또 들었는데도 못 듣겠더라고요.
아, 그런 얘기, 그렇죠. 근데 전문 용어 너무 많이 얘기해서.
<laughs>
아니, 전문 용어 그게 다야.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전문 용어를 왜 이렇게 만드는지 의사 선생님들도 보면 가서 그냥 콧물이 나고요, 기침이 나요 하는데 거기다 영어로 막 뭐라고 막 겁나 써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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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못 알아.
음.
그냥 콧물 기침인데 왜 이렇게 전문 용어를 자꾸 만드는 그 심리는 뭘까요?
그렇죠.
괜히 전문가 같아서 전문가처럼 보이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있어 보이게.
예.
그런가요? 협상 쪽에서도 그런 게 있겠죠? 아무래도.
아니 근데 이제 이게 워낙 그 FBI 쪽에서 미국에서 많이 발달되던 거다 보니까 거기에 사용하는 용어들이 영어가 많고 그래서 좀 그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저 같은 사람은 근처에도 못 가겠어요.
예, 사실은 어려운 얘기는 아닌데. 무슨 말씀? 예. 다 알아들을 수 있게 쉽게 쉽게 얘기할 거니까요. 예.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후기란에다가 여러분들 고민이나 갈등 있으면 올려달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올리셨을지 모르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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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는 저희 이거 듣는 분들이 많이 초창기라 많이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렇죠.
예.
아주 사적인 고민이나 갈등을 또 얘기해 주시면 교수님이 좀 똑똑하시고.
음. 아니, <laughs> 똑똑은 아닌데 나중에 그런 분들 스튜디오에 모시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이런 것처럼.
맞아요.
예.
이론적으로 설명도 해주시고 좀 같이 머리를 맞대다 보면 답이 나오겠죠.
음. 그럴 수도 있겠죠. 음.
후기에 여러분 많이 올려주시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네. 저희가 지금 길게 방송을 할 줄 알았더니 한 25분 정도밖에 안 한 것 같아요. 네, 시간을 딱 맞았네요.
맞춰서 해야죠. 예. 예.
또 하실 얘기 있으세요?
좋습니다. 아, 오늘 얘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워낙 중요한 사건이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아니 스튜디오 돈 주고 빌렸는데 지금 8분이 남았어요. <laughs>
<laughs> 아, 그걸 채워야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이게 약간 병적인 게 있어가지고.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 8분 동안 우리 이제 그 백곰 효과라는 거 잠깐 얘기해 볼까요?
네. 네, 할 얘기 없으신데 억지로 짜내시지 마시고. 네.
<laughs> 백곰 효과 뭔지 아세요?
네. 이것도 처음 듣네요. White bear Effect.
네. 백곰, 우리 북극에 돌아다니는 그 코카콜라 나와서 마시는
네. 네, 네.
개를 지금 윤희 씨 앞으로 1분 동안 모든 아무거나 다 생각해도 되는데 백곰만 생각하지 말아보세요.
네. 네.
백곰만. 자, 1분 동안 시작할게요.
네.
그 북극에서 막 그 달 보면서 폭죽 터질 때 하얀 그 코카콜라 먹는 하얀 곰 있죠?
네.
개만 생각 안 하면 돼요. 자, 지금부터 1분간 시작.
이러면은 그것만 생각나죠.
자, 이러면 머릿속에 개만 뛰어다니잖아요.
당연히 곰밖에 생각이 안. 네, 그쵸.
이걸 이제 백곰 효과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들한테 뭐 하지 마라라고 하면 그거를 굉장히 더 이제 하고 싶어지는 게 있어요.
아, 네. 네. 청개구리 같은.
그 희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널려 있는 것들은 욕망하지 않다가 갑자기 희소해지면 그거를 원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선악과 효과라고도 하는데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한테 천국에 있는 맛있는 다른 과일들은 다 먹어도 되는데 저기 빨갛고 탐스러운 사과는 먹으면 안 돼.
아, 그쵸. 네. 네. 음. 음.
다 먹어도 되는데 저 선악과만 먹지 마.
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거만 먹고 싶죠.
그때부터 그것만 먹고 싶어. 딴 애들은 제한을 하기 시작하면 사람이 그거를 원하기 시작하는 게 이제 백곰 효과라는 겁니다.
미치겠죠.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뭐 뭐 하지 마, 그거 안 돼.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런 부정의 단어들이 안 좋은 거 심리학 연구 결과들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왜 긍정의 단어를 써야 되는지, 부정의 단어가 왜 안 좋은지 이런 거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네네.
바람 피면 죽여.
음. <gasps>
너 숙제 안 하다 걸리면 엄마한테 죽어. 뭐 이런 말들 있잖아요.
나 맨날 하는 말인데.
제한하고 금지.
네.
저번에 왜 내연녀, 왜 이렇게 남자는 바람 피는 거야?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 그렇게 제한을 하기 시작하면 심리학적으로는 사람이 그걸 욕망하기 때문에 위험한 거죠.
어. 야.
그 콜라 전쟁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콜라 전쟁?
그거 지난번에 말씀해 주시지 않았나요?
기억나시나요?
얼핏, 네, 얼핏 나는 것 같아요.
코카콜라가 펩시콜라한테 자꾸 시장을 잠식당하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새로운 콜라를 만들어갖고 몇 년간 수십 개 도시를 돌면서 수만 명한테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거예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랬더니 훨씬 많은 사람이 새로운 콜라가 맛있다.
음.
그래서 이거를 이제 뉴코크라는 거 이름으로 시장에 내놓는데 난리가 납니다. 왜 우리가 그동안 기존에 있던 콜라를 못 먹게 되느냐? 막 성조기 불태우고 막 데모를 엄청나게 해요.
음. 네.
심지어 이제 쿠바의 피델 카스트로까지 막 비난을 합니다.
네. 음.
그래가지고 곤란하잖아요.
네.
그래서 원래 있던 콜라를 그냥 내놓기는 그렇고, 그래서 코카콜라 클래식이라는 이름으로 원래 그 오리지널 콜라를 다시 내놨거든요.
음.
시장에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어요.
네네.
그동안 먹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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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안 먹다가 뭐 이제 못 먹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엄청나게 먹고 싶어 했어요.
금지했기 때문에. 네. 음.
이런 사례는 그래서 코카콜라가 펩시콜라를 다시 이겼어.
다시 이기게.
그러니까 전혀 생각하지 않은 엉뚱한 방법으로 이기긴 했지만 다시 이겼어요.
아. 네. 그러네요.
그리고 미국에서 알카포네라는 그 대부의 그 배경이 된 갱이 큰 돈을 벌게 된 것도 이 금지의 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왜요?
그 청교도들이 미국에 가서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청교도의 나라에서 어떻게 술을 먹냐, 금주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술을 못 먹게 했거든요.
네. 어. 네, 그건 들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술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술 못 먹어 하니까.
생각도 없던 사람들도.
술 못 먹어 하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어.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해 그러면 안 먹어야 되잖아.
맞아요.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실은 음식이 더 땡깁니다.
두 달 뒤에 보면 막 7kg씩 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더 땡기죠.
맞아요. 네, 저도 해봐서 압니다.
네, 이게 다 이제 백곰 효과, 희귀성의 법칙이거든요.
아.
그래서 뭔가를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것은 굉장히 너 또 하지 마 하는 게 되게 위험한 겁니다.
아.
그 협상가가 현장에 나가서 범인이라든가 사람들한테 섣불리 그거 하지 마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건데 사람들 늘상 훈련받지 않은 사람들은 습관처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네. 그럼 뭐뭐 해줬으면 좋겠어라고 얘기해야겠네요.
청유형으로 얘기하는 게 좋은 거죠. 뭐뭐 하지 마라고 하는 것보다.
아.
야, 이거 진짜 알아야겠네. 일반 사람들 많이 쓰거든요.
엄마들, 특히 엄마들, 아빠들, 아이들한테 너 게임하지 마, 뭐 친구들하고 술 마시지 마, 늦게까지 놀러 다니지 마, 뭐 너 숙제 안 하면 죽어, <laughs> 공부 시간에 딴짓하면 죽어, 이런 것들은 다 금지 제한하는 건데 오히려 반대로 가게 만들 가능성이 크죠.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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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맞아요. 그러니까 그 늦지 말라고 막 통금 있는 일찍 통금 있는 친구들이 제일 약간 요즘 말로 하면 제일 까졌어요, 정말.
위험한 거죠.
네, 너무 이렇게 제한을 시키고 집에서 억압을 하니까 오히려 일찍 일찍 놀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안, 오히려 안 들어가? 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그 전에 이제 다 실컷 놀고 들어가는 거죠.
어,
이제 아주 강하게 놀고.
어.
제 얘기는 아니고요. 저희 집은 통금이 없어서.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축하할 것인가요?
좀 해야 되는데 제한을 좀 해야 되는데.
어릴 때는 약간 좀 신경 쓰더니 이제는 늦게 들어와라. 그게 널 위한 거다. <laughs> 근데 그러다 보니 또 더 일찍 들어가게 돼요.
아, 서글픈 얘기네요. 예.
사람 심리가.
그렇죠.
네.
제한하지 않으면, 그렇다고 또 무제한 자유를 주는 것도 좋진 않지만 함부로 제한하는 건 위험하다.
네네. 음. 네.
예, 백곰 효과였습니다.
네.
예.
근데 그 제가 데자뷰인지 그 꼭 콜라 얘기가 꼭 지난 저번에 언젠가 들었던 얘기 같아요.
음, 음. 그 한 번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런가?
예.
네.
오래돼서 조금 기억이 가물가물하시죠?
네, 그쵸, 그쵸.
원래 반복해야 돼.
저도.
예.
네, 맞아요.
예.
네, 뮌헨 인질 사건 그리고 또 백곰 효과 오늘 말씀해 주셔서 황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인생은 협상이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